박재현의 경제노트입니다. 어, 정부가 지난 십이월 십육일 날 강력한 어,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 대책으로 인해서 지금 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럽기도 하고, 또 이 대책으로 인해서 정말 지금 오르고 있는 서울 지역을 중심으로 이 부동산 가격을 진정시킬 수 있을지, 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굉장히 궁금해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고종완 원장과 함께 어, 부동산 대책에 대한 파급 영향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고종완입니다.
이번에 나온 대책의 좀 핵심은 뭡니까?
네. 네, 그렇죠. 우선 대책 내용은 크게 네 가지로 좀 복잡하니까 네 가지 카테고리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뭐 좀 정리를 해줘요. 예.
예, 첫 번째는 역시 대출 규제입니다. 예, 정부가 겨냥하고 있는 게 투기 수요 억제를 위한 다주택자 규제를 위한 정책이다.
네.
이렇게 설명하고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예, 대출 규제가 좀 더욱더 강화되었고요. 뭐 그리고 세금 강화를 꼽을 수 있습니다.
네.
부유세와 양도세.
예. 예.
이거 특히 종합부동산세가 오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등 세금이 강화됐고요.
네. 예. 예. 예.
세 번째는 역시 분양가 상한제를 앞에 핀셋 규제했잖아요.
예.
이것들을 좀 확대 지정.
예.
서울은 음, 열세 군데, 이십오 개 구 가운데 열세 개 구가 이번에 확대 지정이 되었다.
아, 네.
그리고 뭐 과천이나 하남 이런 지역들도 좀 들어갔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역시 그 뭐 거래 규제, 청약 규제라든지 또 하나는 실수요자를 위한 뭐 맞춤형 공급 확대 정책이라고 들어갔는데 이 부분은 좀 비중이 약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흥미로운 점은 이 십이, 십육 대책이 나온 이후에 정말 시장 반응이 빠르고 뜨겁습니다. 은행 창구 내지는 그 은행의 그 대출의 문의가 정말 많았다고 그래요.
네. 예.
왜 그런가 하면 매매 계약을 했는데 중도금과 대출을 은행 대출 받아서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이번에 구억 원 이상은 이제 엘티브이가 이십 퍼센트로 확 줄었거든요.
네. 어, 예. 음. 예.
사십에서.
예.
근데 더 심각한 부분은 십오억 이상 주택은 대출 자체가 막혀버렸어요.
아예, 아예 원천금.
원천적으로 차단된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이 주택을 계약했던 사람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네.
어, 중도금 대출금을 은행 대출 받아서 하려고 계획을 세웠는데 계약은 해놨는데 예, 은행에 질문했더니 답을 못합니다.
예.
은행도 아직 지침이 없어서.
네.
근데 현재까지는 매매 계약을 하고 은행에 대출 신청을 한 사람까지는 확실히 구제가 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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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않은 사람은 실질적으로 대출을 받기가 어려워져서 지금 시장에는 대혼란, 혼돈 상태에 빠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뭐 고장, 고 원장님 뭐 설명 들어보니까 이제 전세 끼고 뭐 갭 투자하거나 아니면 이제 구억 이상 고가 주택 가지고 그런 객자 그런 분들은 굉장히 타격이 클 것 같은데 정말 어떻습니까?
네. 주택이나 또 다주택자. 이, 예. 예, 이번에 직격탄을 맞았다고 보죠.
어,
그리고 사실은 지역적으로 보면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강남, 서초, 송파, 강동, 이 강남 사구죠.
네,
이 지역들이 분양가 상한제도 지정이 됐습니다만 이 지역들이 고가주택이 많잖아요.
네,
용산하고 또 양천, 목동도 음. 포함이 되겠는데 이들 지역에 주택을 두 채 이상 가진 분들이 이번에 가장 큰 타격을 입었다.
네,
또 두 번째는 이들 지역으로 주택을 구매하려는 사람은 대출 규제 때문에 이제 사실상 현금 부자가 아니면 어려워졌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아마 이제 다시 이어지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전전긍긍하고 속앓이를 하는 분들은 세금이 많아졌으니까 당장 오십 퍼센트 이상 되어서 이 주택 이상은 조정 대상 지구에서 종부세만 해도 사 퍼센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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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굉장하죠. 집값이 사 퍼센트를 매년 내야 돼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앞으로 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면 종부세가 늘어나고 이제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어,
그리고 이 지역에 주택을 구매하려면 대출이 막혀서 이제 들어가기도 어려운 음.
네, 음,
말 그대로 꽉 막힌 상태가 되었습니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좀 빠-, 여기 잠깐 다시 또 이어질 수 있습니다만 정부가 이번에 조정 대상 지구, 말하자면 서울 대부분과 수도권이 대개 서른아홉 군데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음, 네,
음. 여기에 십 년 이상 보유자에 대해서는 양도세 중과, 중과세율이 이십 퍼센트잖아요.
네,
추가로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인데 육에서 육십이 퍼센트 이 중과세율을 내년 유월 말까지 팔면 이때까지는 이제 감면해 주겠다라는 혜택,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와 함께 이 혜택을 주고 있는 점은 좀 그나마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음, 네. 그 어쨌든 제일 궁금한 거는 이 정부 대책이 어떤 가격을 잡을 수 있을지, 정말 진정 효과가 있을 건지, 그 어떻게 보십니까? 오랜 또 경험으로 봐서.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십이, 십육 대책만 놓고 보면 벌써 지금 눈치를 좀 채시고 느끼셨겠지만 정말 세계에 이런 유례가 없는 지금까지 나온 대책, 물론 규제 대책, 그러니까 대출 규제와 세금 중과라는 큰 틀은 같아요.
음, 네, 네,
거래 규제하고. 역시 이제 이 정부는 다른 발상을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이 상자 속에, 박스 속에 갇혀 있는 거, 이게 좀 아쉬움이기도 한데, 그러나 그 수단을 보면 아까 십오억 이상 주택은 원천적으로 대출을 차단해버린다든지 종부세를 벌써 지금 사 퍼센트까지 올린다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보유세 부담은 좀 적고 양도세가 좀 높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유세, 양도세 이번 조치로 인해서 가-, 가장 높은 수준의 오이시디 평균보다 높을 것 같아요.
음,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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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런 걸 보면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 역대급 최고의 고강도 메가톤급이 나왔다.
음, 네, 예,
이건 인정해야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시장에 주는 영향은 몹시 클 것이다.
예, 네,
상당할 것이다 봅니다. 특히 강남과 마용성 이렇게 집값이 급등했던 고가주택의 밀집 지역은 타격이 클 것으로 보이고요.
제, 제, 제,
다만 우리가 정책과 부동산의 관계가 중요하죠. 그러나 사이클 측면이라든지 실물 경기라든지 금리와 유동성이라든지 구매 심리라든지 이렇게 다양한 요인이 부동산 시장에는 한꺼번에 영향을 줍니다.
음. 네. 예.
이걸 감안하면 사이클 측면에서도 집값이 이전에 우리 박재현의 경제노트에서 제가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만 부동산에게 나오는 이론적인 부동산 경기 사이클이 존재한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부터 강남은 집값이 올랐고, 그러니까 육 년째 오른 거예요.
네.
그리고 육 년 이상 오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어.
그걸 감안하면 이제 집값이 내년 이후에는 추가 상승 동력 내지는 여력은 좀 줄어든 게 아닌가.
음.
이제 상승이 멈추고 보합 내지는 뭐 이 약, 약간의 약보합 정도로 좀 시장의 흐름이 이 전환될 수 있는 변곡점이 온 것 아닌가.
음.
저는 이번 대책으로 인해서 어쨌든 거래는 감소하기 마련이고, 왜냐하면 수요가 감소하니까 대출받아서 음.
음. 음.
집을 살 수가 없으니까 수요가 감소하면 거래가 감소하고 거래가 감소하면 가격도 어, 저는 안정 국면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어, 판단됩니다.
음. 근데 이 이제 정부에서 내놓은 대책 주로 이제 세금 위주 내놓는데 좀 공급 확대 정책이 좀 나왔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시장에 많이 있는데, 그래서 지금 뭐 공급 측면에서 좀 어때도 대책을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은 좀 없습니까?
네.
구체적으로 뭐 아예.
네, 이번에 대책에서도 사실은 공급 확대라는 항목이 들어는 있었어요. 근데 내용을 뜯어보니까 별 내용이 영양가 있는 알찬 내용이 없어요.
네. 네, 예.
예, 그게 뭐냐 그러면 서울 도심권에서 오만 가구, 이제 오십만 가구 이제 공급하겠다라는 거, 이런 것들 도심권 공급 확대, 그다음에 재건축의 관리 처분 인가를 받은 곳에 대해서는 앞으로 신속하게 좀 진행하겠다, 이런 정도가 눈에 띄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예, 예, 예,
이 정도는 뭐 새로운 대책이 아니고요.
예,
저는 이번 대책에서 공급 대책이 빠진 점이 가장 아쉽고, 이게 앞으로 집값 안정의 근본 안정에는 이 부분이 근본 해법이 될 수가 없다라는 점이고, 두 가지 방안인데 하나는 역시 재건축 재개발을 좀 활성화하면서 여기에다가 용적률과 층고를 좀 높여주면서 여기에 공공임대 아파트라든지 신혼부부나 젊은 층 삼, 사십 대를 위한 음.
음, 네, 음,
소형 분양 아파트를 좀 늘리는, 한강변에는 고속도로 같은 것들을 뭐 이렇게 올림픽 도로 같은 것들도 지하화하고 한강변의 고수부지가 이 땅과 좀 연결해서 택지를 확보하면 음.
네, 네,
가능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이렇게 좀 솔로몬식의 발상의 전환이, 창의적 이런 음, 정책 전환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일 기 때의 분당, 이 기 때의 판교, 그다음에 위례 신도시, 하남 미사 신도시처럼 강남권과 서울 도심권을 좀 분산시킬 수 있는 대체 신도시라고 그러죠.
네, 네, 음,
고급 신도시와 또 이런 수요를 좀 흡인할 수 있는 이런 에, 에, 미니 신도시 같은 거의 건설도 좀 적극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다. 이 공급 확대에 대한 또 공급 부족에 대한 우려를 불식시키지 않으면 단기적으로는 집값이 이번에 안정이 되더라도 이, 삼 년 내지 삼, 사 년 후에는 다시 주택이 부족해서 전셋값이 오르고 전셋값이 오르면 집값이 다시 급등하는 그런 악순환이 되풀이될 가능성은 언제든지 열려 있다고 생각됩니다.
음, 음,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그 이제 지역에 따라서 또 집 소유에 따라서 뭐 무주택자도 있을 수 있고 뭐 다주택자도 있을 수 있고 또 집을 이제 살려는 사람도 있고 일주택자도 있고 그럴 건데 그 대, 그게 따라서 이제 대책 파급 효과가 다 다르잖아요.
예.
예.
아, 그렇죠. 지금
그게 따라서 어떻게 각 대응을 정말 이 참 그 뭐, 예, 예, 그거 어떻게 해야 될지 상당히 혼란스러운 건데요.
쉽지 않죠. 예. 네, 대표님께서 뭐 이렇게 본질적이고 날카로운 해법을 아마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도 그게 가장 궁금할 거예요. 우선 가장 고민이 많은 분은 다주택자인데 그 이전에 무주택자들 고민도 많아요.
음.
지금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 예, 대출도 억제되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뭐 젊은 애들은 뭐 집 이제 서울에서 집 사는 거는 뭐 어려워진 거 아니에요?
어려워진 거고, 사실은 지금 최근에 집 사는 사람들이 오십, 육십 대가 아니라 과거에 달라진 점이 삼십, 사십 대 밀레니얼 세대거든요.
예, 예, 그렇다고.
이분들은 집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팁을 드리면, 다행히 정부는 실수요자의 위주로 시장을 재편했잖아요.
예, 예, 예.
청약 가점 이란 제도를 도입했고 또 삼기 신도시도 나오잖아요.
네.
그리고 내년까지는, 내년까지는 예, 서울에서도 수도권에서도 재건축 재개발이라든지 신규 분양 물량이 좀 넉넉해요. 좀 풍성해요.
아, 내년까지는.
네.
예.
근데 물론 이제 가점이 문제가 됩니다.
네, 예, 예,
그러나 그래서 에, 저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서울이나 수도권 인기 지역에 소위 이제 직주 근접이나 우리가 교통망이 잘 갖추어진 곳들이라면 신규 분양은 적극 공략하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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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가장 최선의 답이다. 다만 가점에 따라 달라요.
예,
예, 가점이 팔십사 점이 만점인데 칠십 점 이상이면 서울 인기 지역 강남을 노려도 됩니다.
예, 음, 예,
두 번째 육십 점 이상이면 주로 강북권은 예, 당첨이 가능해요.
음, 네, 네,
한 오십 점 이상이면 수도권에 웬만하면 가능하거든요.
네,
요즘 뭐 안양이나 이런 곳들도 지금 높잖아요. 예, 그래서 뭐 하남이라든지 광명 지역 같은 것들도 이제 요즘 고양도 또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다음에 이제 사십 점 이하면 이 굉장히 어려워요.
네,
근데 대부분 사십 대 이하의 자식이 한 명 있고 이런 분들은 오십 점도 넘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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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무주택자 아니면 십오 년 가입기간이 돼야 되거든요. 좀 시간 때문에 길게 설명을 못 드리는데, 그래서 자기의 가점 점수를 고려한 맞춤형 지역을 잘 선택해서 한다면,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거는 좀 꿀팁인데요.
네,
삼기 신도시가 삼십만 가구가 고양, 창릉, 뭐 하남, 교산, 남양주, 왕숙지구라든지 이런 지역에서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 얘기는 삼 기 신도시가 빠르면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분양이 나올 것 같아요. 첫 선을 보일 것 같은데 시범단지에 나오는 곳들은 이게 알짜 토지예요.
네, 예,
예, 이게 중심지라고 그래가지고 핵심지에 나오고 분양가도 저렴할 거 아니에요.
예, 예,
아무래도 처음 분양이니까.
예, 예, 예.
이것은 꼭 놓치지 말고 노렸으면 좋겠어요. 특히 젊은 계층은, 은퇴 계층도 이 서울에 비싼 데 살기 어렵다면 이 새 주택으로 옮겨가는 것은 교통망 대책이 다행히 수립돼 있어 괜찮다고요.
무조건, 예, 음, 음, 네, 예, 예,
지티엑스, 에이비씨 이런 것들이 되어 있잖아요. 예, 두 번째는 다주택자가 이제 가장 큰 고민에, 예, 진퇴양난의 고민에 빠졌는데 정부가 이번에 퇴로를 열어준 점은 그나마 다행이다라는 것이죠.
음,
활용해야 됩니다. 저는 이 지금 집값이 오르고 있고 매물이 적지 않은 이때 팔거나 내년 삼, 사월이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년 유월 말까지 처분해야 되지만 사실은 내년 유월 일일이 보유세 기준일이에요.
네.
그러니까 유월 일일 이전에 잔금을 청산하거나 이 등기를 이전하면 종부세가 좀 과도하게 좀 높아지는 이걸 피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번에 downsizing 내지는 슬림화 전략이 필요하다. 다주택자 같으면 오히려 큰 고민하지 말고, 예, 특히 대출을 많이 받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좀 줄여나가는 전략이 중장기적인 자산관리 측면에서 바람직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하나 더 우리가 좀 팁을 드리면 고위공직자들도 지금 <laughs> 청와대에 낮추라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절묘하게도 사실은 지금까지 그런 얘기가 없었는데 어쩌면 그렇게 하는 것이 시간이 지나놓고 보면 매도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고점에 판 게 아닐까?
매도 타이밍 준 거다. 맞다.
이제 지금 단언할 수는 없어요. 뭐 정부가 그것 때문에 한 건 아니죠.
서울? 음.
예, 솔선수범하라는 건 아는데 기가 막히게 정부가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정하고 이렇게 권유하는 이때가 정말 저는 좀 다주택자들은 다 팔 필요는 없지만 물량을 줄이는 혹이 적합한 시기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음. 근데 십 년 이상은 이제 보유한 주택에 대해서만은 이제 장기 그 혜택이 주어지잖아요.
네.
근데 십 년 아닌 뭐 사실은 뭐 기간이 짧은 걸 여러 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다주택자는 어떻게?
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지금 아쉬움 지적이 많아요.
예.
뭐냐 그러면 에, 첫째는 음, 왜냐하면 이 삼 년이나 우리가 보통 이제 삼 년 정도 보유하면 상당히 이제 장기 보유 혜택도 주잖아요.
네. 예, 예. 예, 예.
보유 기간에 따른. 근데 이건 투기가 아니라 보거든.
예.
이 년 미만을 우리는 단기 이 보유라고 보고 세금이 중과되거든요.
네. 예, 예.
그런 걸 보면 한 삼 년이나 오 년쯤 했으면 좋았을 텐데 십 년이나 이렇게 보유한 사람이 한, 이게 얼마나 매물이 나오겠어요.
예. 이렇게.
그러니까 제 얘기는 이 시중에 이 양도세 중과를 회피하기 위한 절세 매물이 많이 나올수록 매물 부족을 완화하고 예, 서로 거래의 숨통이 트이면서 가격 안정에도 도움이 될 터인데 너무 이번에 협소했어요.
예. 음. 음, 네. 맞습니다. 음, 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좀 예, 정부가 지금이라도 좀 이 시중에 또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서 좀 넓혀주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음.
예, 시장 안정에는 굉장히 좀 역부족이고 예, 제한적이고 한계가 있다라는 것은 좀 아쉽죠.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어, 정부의 초강력 부동산 대책에 따른 대응 전략에 대해서 고종완 한국자산관리원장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박재현의 경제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